아니 근데 수학 일 번 이거 좀 빡센데요?
수학 일 번 풀면 반 보자이.
삼 루트 오. 그러니까 이거를 세 번 곱하라는 뜻이죠? 벌써 틀렸다고? 왜? 루트가 그거 아니야? 이거를 절반 나누라는 거 아닌가? 근데 약간 채팅창 캬 나오는 거 보니까 맞는 거 같은데? 육 점 이오죠? 야 근데 답이 없는데?
실패 지금 눌러도 되죠?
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? 이게, 이거 출제 오류 아니에요 이거는? 아니 문제가 잘못됐는데? 뭐지? 그러면은 그냥 찍을게요.
아, 내 세금
보통 수능에 일 번은 잘 안 나오거든요. 오 번도 아닐 것 같아. 오는 너무 많아. 정답은! 오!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좀 가르쳐 주실 분, 이거 왜 오 번이에요? 아 카페에 올려놨어요. 아유 감사합니다. 아, 아, 어 이게 뭔 말이지? 봐도 모르겠네. 근데 이거 풀어볼게요. 함, 함수 이거. 어, 나 근데 이거 풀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알, 알 것 같은데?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<laughs> 야 근데 답이 없는데 이거? 이 limit는 모르겠네요. 이게 뭔, 뭔 뜻인지 모르겠고 사실 영분의 이. 정답 이 번. 어? 이걸 맞췄다고? 진짜?
알려주세요. 제발 누가 도와줘요.
틀렸다! 기울기 그거 아니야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에?
Limit 그거 영에 행하진지 않음 이런 거라 금
이런 거 아니에요? 그러면 limit는 뭔데? 에? <laughs> 십육 번이 제일 쉽다고요? 진짜요? 십육 번 가겠습니다.
그냥
이거 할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영어 지금 통나무 드는 우리 얘기만.
로그 계산 방법 알냐고요? 아 당연히 모르죠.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일을 대입해. 로그 이 제곱 마이너스 이는 로그 사 제곱 마이너스 이.
엘리야, 로그는 기록이나 한다. 고막 이 사이에 안 해도 된다.
어? 정답 일! 야! 정답 일! 정답 일! 십일, 십이 번!
영어가 많이 나오는데 영어 시험지인가요?
아! 근데 로그가 정확히 뭐예요? 지수의 반대라고? 초월함수라고? 초월이요? 수학에 초월이 있어요? 대단한데?
저구 저쩌고
초월함수가 뭔데? 지수함수의 역함수라고요? 지수함수가 뭔데? 저 아이큐 몇이냐고요? 저 이백이요. 확률과 통계 이건 또 뭐야? 그냥 수학 그게 아닌데? 오리지널이 아닌데? 약간 디엘씨 이런 건가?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다 푸는 거 무리긴 하거든요. 근데 저 약간 그 몇 개 읽을 수 있는 게 있긴 함. 이분의 파이 플러스 제로 이 차 함수의 영의 x제곱 리본 n제곱에 k는 일. <laughs> 아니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아 시그마예요?
제곱임 크크크크크크크.
시그마? 시그마 오버워치 아니야? 그리스 문제라고요? 수학 문제 그리스어를 내다니 비겁한 녀석들.
제자 녀석들
아 잠깐만 나 이거 풀 수 있을 것 같은데?
써 말합니다.
이거 선분 에이디라는 뜻이 그거 아니야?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?
돈만 잘 받으면 사는데 지장 없다.
맞지? 그리고 선분 디비는 디비 여기 여기 말하는 거 맞죠? 어때? 어때? 그래서 답이 뭐냐고요? 사 번이요. 정답 보겠습니다. 십사 번에. 야! 진짜 사 번이야!
이렇게 뼈 빠지게 고.
야 봤냐? 봤냐? 야! 아 이거 풀이 해달라고요? 풀이? 선분 에이디는 이거고요.
와, 저 십사 번 틀렸는데 해설 좀 해주세요.
선분 디비는 이거고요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다음 가겠습니다.
그럼.
이거 라인! 암드? 암드? 왜 수능에 갑자기 그게 나와요? 씨피유가? 아니 어렵네. 저 그러면 저 다른 거 풀게요.
근데 기아는 여기서 친 사람 별로 없.